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락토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해적도적을 소개를 해드렸다면은 오늘 소개할 덱은 정말 세고 정말 쉽고 정말 큰 생각을 안 해도 되는 그런 덱을 갖고 왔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덱 어떻게 굴리는지 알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준비한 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짝수술사입니다. 일단 짝수술사가 옛날에 비교하면은 어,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옛날에는 진짜 value 좋은 짝수 카드들을 넣어서 플레이를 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토템 관련 카드들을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이 토템 관련 카드들을 통해서 초반 필드를 세게 장악하고 이제 쌓인 필드를 기반으로 데미지를 압박한다. 이걸로 이제 바뀌었어요. 일단 저는 지금 보이는 덱으로 랭크를 해볼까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보면은 뭐 퇴화를 아예 안 쓰던가 퇴화를 한 장 쓰던가 아니면 질풍을 두 장 쓰던가, 아니 왜 토템 골렘은 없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 스물다섯 장의 카드가 무조건 들어가는 덱 구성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퇴화가 빠지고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진짜 거의 없어요. 나머지 다섯 장은 또 어떤 카드가 들어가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잘 아는 카드 토템 골렘이 들어가요. 근데 토템 골렘을 저는 안 넣었어요. 어? 이거 원래 진짜 필수 카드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일단 토템 골렘의 장점과 단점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장점은 초반에 필드를 세게 잡을 수 있다. 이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인데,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 거예요. 과부하. 토템 골렘을 이른 턴에 냈다고 하면은 뭐 하수인 이득 교환도 충분히 가능했고 여러 가지 이유로 괜찮게 썼어요. 뭐 갈라지는 도끼와의 시너지도 좋고 뭐 다방면으로 봤을 때 정말 괜찮은 카드 중 하나였는데 옛날에 비해서 요즘은 토템 골렘을 내가 이른 턴에 냈다고 해도 사실 크게 좋지도 않고요. 그리고 내가 뭐 한 삼 마나 내지 오 마나, 그러니까 중반 마나의 토템 골렘을 내면은 템포가 밀려서 상대 플레이보다 더 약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잘 안 넣는데 뭐 그래도 넣어도 괜찮은 카드는 맞습니다. 일단 자, 그 다음 들어가는 카드는 이제 테크 카드. 테크 카드라고 볼 수 있는 아이들인데 뭐 퇴화, 동상 이런 아이, 이런 애들. 요즘에는 그리고 초반 턴에 바닐라 스탯 하수인들을 많이 쓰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동상도 시너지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동상도 자주 쓰는 카드 중 하나인데 이거를 쓰는 경우는 언제냐?
내가 빅사제 아니면은 법사, 비밀법사, 퀘스트 법사 이런 덱들 상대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동상을 쓰는 경우도 정말 괜찮은데 이거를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뭐 안 쓰는 경우는 그냥 이 코 삼 뎀 주문이잖아요. 요즘 카드 치곤 되게 정직하다고 할 수 있겠죠. 카드가 오칸이 들어가고 뭐 비삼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테크 카드들. 이런 경우들로 많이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카니를 더 추천드려요. 이제 토템류를 더 넣는단데 뭐 속임수 토템, 잔악무도 토템 이런 카드들을 써요. 얘네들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얘네들의 가장 큰 장점은 변수 창출도 가능하고 잔악무도 토템의 경우에는 핸드도 보충을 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넣는다고 하면 질풍이 있는데 아예 안 쓰는 경우도 있고 한 장만 쓰는 경우도 있고 두 장 쓰는 경우도 있는데 두 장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선택지는 아니라 보고요. 한 장만 쓰는 경우는 왜 쓰냐? 이제 거인 토템과의 시너지가 있고요. 그리고 거인 토템이 아무래도 짝수술사 특성상 이른 턴에 나갈 수가 있어서 그거를 기반으로 센 플레이를 할 수 있다. 혹은 킬각을 잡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스물다섯 장 덱 기반으로 했을 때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토템 골렘 두 장에 퇴화 한 장, 질풍 한 장, 오카니 한 장 이렇게 넣는 걸 추천드려요. 나는 랭크에서 최대한 승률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퇴화 한 장, 질풍 한 장, 오카니 한 장, 일단 제가 소개를 안 한 카드 중 하나 우리결투 관리자가 있어요. 그거 한 장 넣는 거 추천드려요. 나는 랭크에서 변수 창출 이런 걸 하고 싶다. 속임수 토템 두 장, 잔악무도 토템 한 장, 우리결투 관리자 한 장, 오카니 한 장 이렇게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이런 커스텀은 정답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했을 때 혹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나 그럼 이렇게 쓸래. 어, 나는 질풍 두 장이 더 좋아 보이는데? 난 질풍 두 장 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꼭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커스텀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스물다섯 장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스물다섯 장에서 일부 카드가 없어지면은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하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이 덱에서 멀리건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닷토템, 조각용 끌, 돌장인 가장 중요한 카드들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어그로 덱이다. 근데 이제 비밀법사를 제외한 어그로 덱이다. 뭐 해적도적 그런 거 있죠? 그러면 뱀장어, 심해 융합체 이런 카드를 들고 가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빅사제, 에두인 도적을 만났다. 그러면 퇴화 이렇게 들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뭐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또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이 덱을 가지고 랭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짝수리 대 짝수리. 내가 계속 말했던 거 있죠? 똑같은 어그로 덱이다. 근데 이제 짝수술사다. 이제 뱀장어가 일 많이 하겠고요. 퇴화 이런 것도 진짜 최대한 아꼈다가 플레이를 하면 좋겠죠? 어, 심해 융합체 좋죠? 가토템은 있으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고, 암레용 토템? 제가 어그로 매치업에선 융합체도 있으면 좋다 말했잖아요. 그랬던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삼 스탯 하수인이라서 단순하게 그냥 단순하게 이, 삼 스탯 하수인으로서 괜찮기 때문에 제가 융합체도 들고 가면 괜찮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건 하수인 교환을 위해서 위력을 하나 썼습니다. 이게 서로가 똑같은 덱이니까 서로가 필드를 최대한 못 쌓게끔 만들어야 돼. 퇴화 썼죠, 여기다가? 어, 살짝 안 좋은데 <laughs> 그래도 퇴화를 뺐다라는 거는 뭐 괜찮다. 내가 이제 다음에 또 센 플레이를 했을 때 상대는 웬만하면은 막기가 힘들 거다. 그리고 마침 또 잘 나왔어요. 이거 심해 먹보가. 이 먹보가 잘 나와줘서 교환도 되고 여러가지 방면으로 봤을 때 정말 좋습니다. 뱀장어로 한번 끊을게요. 돌발톱! 최악이네요. 상황 자체로만 보면은 상대가 더 좋아요, 지금은. 왜냐하면 나는 뭐 사실, 사실 한 게 없잖아. 상대는 조각용 끌로 토템을 계속 쌓아가지고 지금 거인 토템도 코스트가 저렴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나는 그게 없잖아. 그 차이인 거죠. 상대는 꾸준히 필드를 쌓았다면은 나는 꾸준히 필드를 강하게 이어갔다. 그거인 거죠. 와우. 아, 핸드가 말도 안 되게 좋은데?
이득 교환 방지용으로 잡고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꼬우면 잡아야죠. 아이고, 그냥 쓸까? 쓰는 것도 괜찮긴 해. 진짜 가슴이 옹졸해진다.
예상대로군요.
음. 회화 다 뺐어. 이런 몰라. 그 유명한 대사 있죠? 쫄리면 뒤지던가. 상대 큰일 났어요 이제. 내가 토템의 힘, 그러니까 토템의 위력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시간이 없다.
만약에 토템의 힘과 토템의 위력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한가요? 이번 매치업에서 하면은 토템의 힘이 더 중요해요. 토템의 위력은 그렇게 중요한, 중요한 아이는 아니에요.
저주를 극복한 후에 더욱 강해졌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건데? 계속 꾸준한 정리로 필드 컨트롤 할게요. 와우. 자, 제가 말했죠? 이런 거 아껴두면 좋다고. 그러니까 이게 언제 쓰면 좋을까요? 상대가 필드 딱 봤을 때 토템의 위력 썼어. 이거는 볼만해. 근데 토템의 위력 썼고 토템의 힘을 썼어. 그러면 써도 돼요. 그러니까 현재 필드에서 두 가지 이상을 투자했다. 그러면은 퇴화를 쓰는 거 정말 좋습니다. 아, 삼 댐. 그래서 웬만하면은 내 필드에도 같은 미러 매치다. 내 필드에 최소한의 투자만 하세요. 최소한의 투자만 해서 그 뭐냐 상대에게 계속 압박감을 심어줘야 돼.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소름 끼칠 정도로 뛰어났다.
아, 이겼으면 됐어.
우린 저주를
돌장인으로 무언가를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돌장인 쓰는 이유를 좀 보여줘야 돼. 돌장인이랑 질풍이랑. 아하, 다 토템.
이마나 타이밍에는 이런 거 내는 거 진짜 별로라 했잖아요. 그냥 웬만하면 냈을 때 좋은 애들은 조각용 끌, 우리 결투 관리자, 그냥 던져도 상관없는 애들 있죠. 걔네를 내는 게 더 좋아요. 자, 끌 나왔죠? 그럼 끌 내면 돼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필토, 필토, 필토! 아, 아, 잡히는 거 안 좋은데 진짜. 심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좋아요. 좋아요. 이런 상황에서 다음 턴 돌장인이 나간다면 난리가 나겠죠. 어, 오야 잠깐만.
정령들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세상에.
내가 분노의 수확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모양이지.
다음 턴 킬각 이었으면 좋겠다. 킬각 되지 않냐 근데? 되는데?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사망. 세죠? 이게 돌장인이 템포를 한 번에 확 끌어올릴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정말 좋다는 거예요, 돌장인이. 그냥 초반 필드 구성력으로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돌장인의 장점인 거죠.
우린 잘 만들었다.
아, 걱정하지 마.
아, 별론데. 일 일짜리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러면. 이득 교환이 되니까 별로 안 좋네요. 이거 근데 내가 아는 그 덱이 맞다면, 진짜 내가 아는 그 덱 맞다면 퇴화 써도 되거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어, 일 일 좋다. 아, 좋아요. 좀 늦었는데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내가 아는 그 덱 맞네. 퇴화 쓸게요. 왜 퇴화 쓰는 거예요? 메카툰, 저기 뭐냐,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메카툰 적이라서, 메카툰 흑마법사라서, 메카툰 흑마는 어그로 매치업에서 템신의 향수 그냥 혼합물 전문가에 써도 되거든. 그러면 때리는 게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야.
상황은 되게 좋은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퇴화가 너무 아깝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퇴화 쓸 타이밍 없어요. 메카툰 흑마 상대에선.
넌 주인님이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여섯 장 안에 메카툰 있었고 템신의 향수 있었고 비대한 악도 있었냐? 너 뭐냐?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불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말체자르는 잡는 게 좋아요. 말체자르 임프는 시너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메카툰 흑마 덱에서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서 상대가 모독도 다 뺐어. 한 장 남았어. 비대한 악도 있는데 그거 언제 쓸 거예요?
부작용? 아, 걱정.
자, 제가 아까 말했죠? 킬각 나냐 근데? 영코에서 공격력 이짜리 없잖아. 아, 어떻게 해도 안 된다. 어, 어떻게 해도 킬각 안 나와.
시간이 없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상관없어 그래도.
관광하러 오셨어?
모독각 돼도 상관없어. 지금 텐드의 데미지가 몇 뎀이야 이거. 재미 한번 볼까? 하하. <laughs> 이거거든. 그 메카툰 흑마는 어그로 덱 매치업에서 혼합물 전문가가 무조건 죽어야 돼요. 그래야 템신의 향수와 시너지도 있고, 그거 가지고 내가 기껏 때려놨는데 체력을 다시 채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게임 이상하게 바뀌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차피 저 매치업은 퇴화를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혼합물 전문가가 나왔다? 그러면 그냥 그때 바로 퇴화 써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뭐 플레이는 다를 바 없어요. 원래 평소대로 하던 플레이 하면 됩니다.
스랄! 아, 보아하니
저주를
밴드가 <laughs> 망했는데?
어, 잠깐만, 이러면 할만한데? 나쁘지 않은데? 악마 사냥꾼이 이거 잡으려면은 운빨밖에 없어. 지옥포화 그거밖에 없어. 웬만하면 못 잡아. 때려? 그거 의미 없어. 다시 힐, 힐토가 힐 채워주니까. 아, 도발까지.
마땅한 경우에는 감사를 표하지.
이거 그냥 때릴게요.
공포는 내 사슬의 포로다.
내 뭐라고? 내 손에 비용이 오 이상인 악마가 있으면 일, 이를 얻습니다. 개쩌네. 이것도 팁 중에 팁인데, 만약에 이제 내가 이 필드에서 불토가 지금 필드에 있죠? 내가 갈라지는 도끼를 쓰면 진짜 센 플레이잖아요. 그때 가장 명심해야 될 플레이가 뭐냐면, 불토의 왼쪽에 있는 하수인은 먼저 때리세요. 오른쪽에 있는 애는 굳이 안 때려도 돼. 왜냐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얘가 있으면은 옆으로 소환이 돼. <laughs> 왼쪽에, 불토 왼쪽에 있는 하수인들은 먼저 때리고 오른쪽에 있는 하수인은 나중에 때려도 상관은 없다. 아시겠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상관이 없네.
음... 그러니까 불토는 불토끼리 공격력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이 기회야. 눈물 나는 거야. 계속 눈물 나 버리는 거야 그냥 이거. 전 안 때릴게요. 안 때리는 이유, 도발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나오면은 내 몸으로 치게.
너희 육체가 타고 남은 죄에서 새 생명이 일어서리라.
오, 센데.
이번엔 포기하겠다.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영능. 정이 넘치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야, 이번 판 드디어 질풍으로 킬각 잡냐? 불토도 좋은데 융합체로 갈게요. 아이스오르 때문에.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 아이스오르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불토는 확정적일 때, 그러니까 내가 뭐 데미지를 압박을 해낼 수 있다 그러면 하는 게 좋은데, 이제 아이스오르 같이 그 아이스오르 같이 뭐라고 해야 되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내가 뭔가 꾸준히 딜포텐을 쌓아 올려서 야금야금 상대에게 킬각 압박을 하겠다. 이제 그럴 때, 어. 그러니까 불토는 확정적일 때, 심해 융합체는 좀 뭔가 애매할 때, 그럴 때 하면 좋다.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갈라지는 도끼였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고요. 영능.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죠? 아이스오르는 버프 한 번만 해줘도 좋다고요. 두 번 이상 하면은 베스트인데 한 번만 해줘도 좋아.
자격 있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니라.
킬각이 안 나네. 킬각이 안 났네요. 아쉽게도. 자, 거인 토템에 눈이 멀면은, 아, 미친.
저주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사실 여기서 개는 안 냈어도 됐었어. 거인 토템만 냈어도 됐었어. 근데 나는 상대가 절규를 쓴 거에서 하나 깨달은 게 뭐냐면, 광역기가 좀 많이 없을 거다. 실성 빠졌고 절규 빠졌고 뭔 덱인지는 모르겠지만 가능성은 있다. 필드를 깔았을 때 정리 못할 가능성이 있다.
자격 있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니라.
끝났습니다. 질풍 쓰는 이유? 이렇게 깜짝 킬각을 잡을 수 있다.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오케이. 일 일만 아니었으면 됐어. 일 일이었으면은 화작에도 끊길 수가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각용끌이 나오면 너무나 행복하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돌발톱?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좋은 거 무조건 일 대일 교환이 된다.
미행당한 건 아니겠죠?
엎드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뭐 안 쓸게요 그냥. 돌장이는 너무 배째는 건데 굳이 돌장이는 안 해도 되긴 하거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내가 분노의 수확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모양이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이 있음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우리만의 작은 비밀. 이런, 늦어버렸어.
마차. 구원마.
수확할 영혼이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래서 고민이 뭐야?
개 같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일단 제가 봤을 때 그거 같아요. 그 하수물은 하나쯤 있는 것 같아.
힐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니, 나 굳이 때릴 필요가 없다 이건. 얘 실패되면 오카니 할게요.
전 당신보다 일곱 수나 위에 있습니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얼바? 어. 자, 제가 짝수술사 어떻게 굴려야 되는지 좀 많은 얘기를 했고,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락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